절제의 미학, 욕망의 파도 속에서 길을 잃지 않기. 끝없이 밀려드는 욕망의 파도 속에서 우리는 종종 길을 잃습니다. 눈앞의 달콤한 유혹에 휩쓸려 절제의 끈을 놓아버리고 후회와 좌절의 늪에 빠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절제는 단순히 욕망을 억누르는 것이 아닌 스스로를 통제하고 삶의 균형을 찾아가는 아름다운 예술입니다. 어린 시절 뜨거운 냄비에 손을 댈 뻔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호기심에 이끌려 손을 뻗는 순간 어머니의 따끔한 꾸짖음과 함께 손등에 느껴지는 따가운 통증은 절제의 중요성을 깨닫게 해주었습니다. 그 후 저는 위험한 상황에서 스스로를 통제하는 법을 배우고 절제의 필요성을 마음 깊이 새기게 되었습니다. 절제는 단순히 물질적인 욕망을 억누르는 것뿐만 아니라 감정과 행동을 조절하는 능력입니다. 분노와 질투, 탐욕과 같은 부정적인 감정에 휩쓸리지 않고 이성적인 판단과 냉철한 태도를 유지하는 것은 어려운 일이지만 끊임없는 노력과 수양을 통해 우리는 스스로를 다스릴 수 있습니다. 절제의 아름다움은 인내와 성숙함에서 드러납니다. 당장의 즐거움을 위해 미래의 행복을 포기하지 않고 목표를 향해 꾸준히 나아가는 모습은 마치 겨울을 견디고 피어나는 매화처럼 아름답습니다. 절제의 과정에서 우리는 자신을 돌아보고 성찰하며 더욱 성숙한 존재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절제는 우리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 줍니다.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고 저축하는 습관은 경제적인 안정을 가져다 주며 건강한 식습관과 규칙적인 운동은 몸과 마음의 건강을 지켜줍니다. 또한 절제는 인간관계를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 상대방의 의견을 존중하고 배려하는 태도는 신뢰와 존경을 쌓고 원만한 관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절제는 결코 쉬운 길이 아닙니다. 끊임없는 유혹과 싸워 이겨내야 하며 때로는 외로움과 고독을 감내해야 합니다. 하지만 절제의 과정에서 우리는 스스로를 더욱 잘 이해하고 사랑하게 되며 삶의 진정한 의미를 깨닫게 됩니다. 마치 고요한 호수처럼 절제는 우리 마음의 평화를 가져다 줍니다. 욕망의 파도에 흔들리지 않고 중심을 잃지 않는 삶은 행복과 만족으로 가득 채워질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절제의 아름다움을 가슴에 새기고 스스로를 다스리는 여정을 시작해야 합니다.